자, 낙큐 선생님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남고에 발령받았는데요. 오늘 학급 회의 결과 핸드폰을 내지 않되 걸리면 벌금을 모으고 모인 벌금을 한 명이 몰빵하는 것으로 결정지었습니다. 긍정적인 부분이라 민원 소지가 있을까요? 저는 민원은 생각하지 못하고 자치만 생각한 건데 이거는 안 돼요, 선생님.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선생님께서 지금 아이들끼리, 그러니까 학생 자치에서 남고야 고등학생이라고 할지라도 일단 얘네가 미성년자고 그다음에 학생 자치라고 할지라도 일단 벌금을 모아요. 벌금을 모아가지고, 그러니까 벌금을 모으면 누군가의 계좌를 또 터야 돼. 아니면 선생님 계좌를 활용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절대로 교사 계좌에 선생님이 책임질 수 없는 돈을 가지고 있어서는 안 돼요. 그 다음에 뭔가 학급에서 돈을 모아, 또는 뭐 학부모들이 돈을 모아, 어떤 사업을 하는데 돈을 모아. 근데 그거를 공인되지 않은 그런 항목에 대해서 선생님 계좌로 돈을 갖고 있다라고 하면 이거는 절대 안 됩니다. 이거는 무조건 문제 생겨요. 그리고 벌금을 낸다고 했어. 벌금을 애들이 다 제깍제깍 잘 내겠냐고. 그것까지 생각하셔야 돼요. 벌금 제대로 안 내요, 애들. 특히 고등학교로 가면 더 안 내지. 물론 잘하는 친구들도 있겠지만은 어떻게든 빠져나가고 선생님 저 돈 없어요. 뭐 제가 돈을 왜 내야 돼요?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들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절대 안 돼요. 절대 안 되고 요거는 분명히 불만이 나올 거예요. 학급 자치라고는 하지만 아이들이 다수가 정한 사항이라고는 하지만 분명히 민원 사안으로 나올 거기 때문에 선생님 절대 하지 마시고, 금전을 학생의 계좌를 트는 것도 문제고 선생님 계좌에 아이들 벌금을 모으는 건 더 문제고 그 다음에 누군가 현금으로 보관한다? 그건 더 더 문제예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안 됩니다. 선생님 이거는 무조건 물르세요. 무조건 없던 일로 철회하시고 선생님께서 다른 방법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동동동동 선생님. 오늘 아이들이랑 함께 학급 규칙을 정했는데 안전을 위한 규칙으로 뭘 할지 이야기하는 과정에서 계단에서 2칸 이상 한 번에 오르거나 내리지 않는다라는 의견이 나왔어요. 그런데 이후에 대다수의 아이들이 5층이라 힘들다 같은 이유들을 말하면서 이 규칙은 빼면 안 되냐고 물어봤어요. 그래서 제가 그러면 이 규칙은 일단 빼고 그 대신 계단에서 뛰지 않고 꼭 오른쪽으로 다니면서 절대 다치지 말아야 한다. 계단에서 사고가 한 번이라도 나면 이 규칙을 다시 추가하겠다라고 말했어요. 제 딴에는 아이들 의견을 반영해서 규칙을 만들었다고 생각했는데 그랬더니 아이들이 우와 이거 허락해준 선생님 처음이에요 <laughs> 라고 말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해서는 안 될 말을 했나 덜컥 무서워지더라고요. 제가 잘못한 걸까요? <laughs> 아, 선생님 웃으면 안 되는데 <laughs> 죄송해요. <laughs> 죄송해요. 아, 너무 귀여워가지고 애들이.
아, 나는 이게 충분히 <laughs> 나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 그래가지고 어우, 죄송합니다. 어우, 얼굴이 빨개졌어. 자, 동동동동 선생님. 일단 답변을 드리면 일단은 요거는 선생님께서 잘못 말씀하신 건 맞아요. 이거는 맞아요. 왜 그러냐면 계단에서는 당연히 두 칸씩 내려오면 안 돼. 그건 당연한 거야. 그래서 요거는 관습적 규칙이에요, 선생님. 관습적 규칙인데 굳이 규칙으로 정하지 않아도 학교에서는 당연히 따라야 되는, 학생으로서 당연히 따라야 되는 규칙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요거는 굳이 규칙으로 설정은 하지 않아도 당연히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만약에 이게 학급 규칙에서 나왔어. 그러면 처음에 나왔던 거, 계단에서 두 칸 이상 한 번에 오르거나 내리지 않는다는 의견이 나왔어. 그럼 요거는 규칙으로 쓰면 돼. 우리 반 규칙으로 쓰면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거를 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여기 예외를 두는 거잖아. 선생님이 지금 말씀하신 게 뭐냐면 만약에 안 다쳤어? 그러면은 두 칸, 세 칸씩 내려가도 상관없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거든요. 이거는 안 돼. 이건 절대 안 돼. 그래서 선생님께서 정확하게 말씀을 해주셔야 돼요. 이거는 다시 말씀을 하세요. 선생님께서. 이거는 선생님이 진짜 너희들이 이런 얘기를 해가지고 선생님이 정말 어제 더 많이 찾아보고 공부해 봤는데 학교에서 계단에서 발생하는 사고가 너무너무 많더라고. 그래서 이 규칙 같은 경우는 당연히 우리 계단에서는 학교에서뿐만 아니라 아파트든 건물이든 어디든 계단에서는 한 칸씩 오르내리는 게 맞는 거야. 그래서 요거는 우리가 따로 규칙으로 하지 않고 당연히 지켜야 될 학교에서의 규칙으로서 우리가 할 거야. 그러니까 학급 규칙은 아니지만 이건 당연히 지켜줘야 되는 거야 라는 식으로 해가지고 선생님께서 안전교육 들어가셔야 돼요. 그래서 그 부분은 일단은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래서 일단 선생님께서 당연히 신규니까 몰라서 실수할 수 있어요. 실수할 수 있는데 요거를 바로 잡지 않고 넘어가면 더 큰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 반드시 이 부분은 월요일날 학교 가셔가지고 바로 잡으세요. 바로 잡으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만약에 그리고 이게 아이들이 뭐 선생님 뭐 두 칸 세 칸씩 내려가가지고 힘들어, 이거는 선생님께서 약간 논리적으로 받아치셨어야 돼. 두 칸 세 칸씩 내려가나 한 칸씩 내려가나 시간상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나지 않는다라는 것을. 그리고 당연히 걸어가면서 내려가야 되는데, 그리고 두 칸 세 칸씩 내려갔을 때 발생할 수 있는 사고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선생님. 그런 것들에 대해서도 안전교육으로서 좀 보여주시고, 영상 같은 거 있어요. 위기탈출 넘버원 이런 거 찾아보면. 그래서 그런 것들 보여주시면서, 왜냐면 이거는 선생님 반에서 만약에 이게 두 칸, 세 칸씩 내려가도 된다라는 게 아이들한테 꽂혀버리면 다른 반한테 퍼져요. 그러면 안 되니까 선생님께서 월요일 아침에 가시자마자 바로 잡으세요. 그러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결하시면 되세요.
자, OKOL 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저는 올해 처음 남자고등학교에서 무경력 기간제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첫 수업에서 제가 실수를 한 것 같은 게 수업에 대해서 평가 및 진도는 다 잘 이야기하고 수업도 잘 하고 나왔는데 아이들 이름을 한 번도 안 불러보고 나왔습니다. 제가 다음 수업부터 라포 형성을 어떻게 잘해보고 싶은데 어떻게 풀어나가면 될까요? 선생님 다음 시간에 부르시면 돼요. 어려운 거 없어. 선생님께서 일단은 첫날 해야 되는 거 뭐 안내 같은 거 교육과정적인 안내 다 하셨다 하셨고 수업도 열심히 잘 하셨다고 하셨고 그럼 문제될 거 하나도 없어요. 선생님이 지금 담임이 아니잖아요. 비담임이잖아요. 그죠? 비담임이신 거잖아요. 그냥 뭐 담임이어도 상관없어. 사실 담임이어도 상관없고 선생님께서 그냥 다음 주 월요일날 가셔가지고 자 이제 선생님이랑 두 번째 만나니까 이제 내가 너네를 조금 알고 싶어. 그래서 선생님 이제 출석 한번 불러볼 거야. 선생님 출석 부르면은 손 들고 얼굴 보여줘. 이런 식으로 하셔가지고 그때부터 들어가셔도 충분히 괜찮습니다. 어려워하지 마세요, 선생님. 다 괜찮은 겁니다. 어려워하지 않으셔요. 특히 고등학교라면 더더욱. 고등학교라면 더더욱. 자, 철하 선생님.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업무도 혼자서 해결 못하던 제 모습에 좀 답답하고 자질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었던 중이었는데 글만 보고 신규인 걸 파악하시고 따뜻한 말씀에 절로 힘이 나네요. 정말 넘넘 감사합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선생님. 충분히 잘할 수 있어요. 충분히 능력 있는 사람들이야. 학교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기간제건 정규직이건 뭐건 다 능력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선생님 걱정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당연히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 서울대 나오고 연고대 나온 회사원들도 처음에 기업체 들어가고 신입사원 생활 시작하면 당연히 어버버대고 어려워하는 거 당연한 건데 선생님 어려워하지 마세요. 철하 선생님 당연히. 제가 더 감사드려요, 선생님. 제가 더 감사드려요. 선생님이 앞으로 성장하는 모습을 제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동동동 선생님. 선생님, 오늘 1인 1역으로 어떤 역할을 만들면 좋을지 회의를 했는데요. 저희 반 애들이 역할을 많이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그때 한 남학생이 장난식으로 아, 요즘에는 선생님 하기 쉽겠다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그때는 장난식으로 웃으며 넘어갔는데 실수한 거일까요? 지금 생각해보면 속상하기도 하고 그러네요. 제가 이런 말을 들었을 때 어떻게 되셔요? 저는 가만 안 둡니다. 진짜 혼내요. 저는 이거는 정말로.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선생님한테 할 말이 있고 못할 말이 있는 거예요. 그죠? 이걸 어떻게 그냥 받아주고 웃어 넘기겠어요? 당연히 속상하지. 선생님 저 지금 되게 화나는데요. 이런 얘기 들으면. 저는 가만 안 둡니다. 네. 그렇다고 해서 뭐 애를 때리거나 그러진 않아요, 선생님. 적당히 알아들을 수 있게 약간의 도덕이 생길 때까지 그럴 정도로만 생활지도를 살짝 강한 모드로 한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선생님. 네, 저는 넘어가지 않아요.